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친구도 있지만 적도 있지 않아요? 나를 또 질투하고 시기하고 배신하는 오늘의 주제가 on enemies, 적, 적수. 그 어록은 딩링이라고 하는 중국의 여류 작가의 어록에서 가져왔어요. 아주 현명한 여러 가지 말을 많이 전해주고 있네요. 자, 이 적에 대해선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나? 자, 딩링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갑니다. 네, 여기 바로 책이 있는데요. 딩 링, 요 작가예요. 소피의 일기라고 하는 유명한 단편 소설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 좀 봐주세요. 딩 링 중국 여류 작가. Diary of Miss Sophie, 소피의 일기. 천구백이십팔 년 작품. 죽은 듯이 고요한 문단을 공격한 하나의 폭탄이라고 그 당시 이 단편 소설에 대해서 비평가들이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정말 저도 한번 읽어보고 싶네요. 자, 이 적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했나 한번 읽어볼까요? In truth, it is I who have defiled myself, for one is one's own fiercest enemy. 이렇게 딩링이 한 말이네요. 자, 단어 좀 볼게요. Defile, 신성하고 중요한 걸 더럽힌 거. Fierce, 사나운, 격렬한. 자, 다시 본문 볼게요. In truth, 사실. It is I who, it who 용법, who 이하가 바로 나다. 강조용법이지요. Who have defiled myself. 나를 더럽혀 온 것은 바로 내 자신이다. For, 왜냐하면 one is one's own fiercest enemy. 자기가 자기 자신의 가장 극렬한 적이기 때문이다. 여러분도 동의하시나요? 어떤 의미에서 가장 강렬한 적은 바로 내 자신일지도 모르겠어요. 또 반면에 나를 위로하고 나를 북돋아주는 것도 내 자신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나는 내 자신의 친구일 수도 있고 적일 수도 있네요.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의미 생각해 보세요. 적이란. In truth, it is I who have defiled myself, for one is one's own fiercest enemy. 나의 가장 강렬한 적은 내 자신이다. 네, 의미가 있네요. 어떤 목적 달성할 때 이런 어, 어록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자, 우리 넘겨볼게요.
딩링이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The self is every person's true enemy. I destroy my enemies when I make them my friends. 적을 어떻게 없애는지까지 알려주네요. Self가 자아고 destroy 파괴하다 단어 아시죠? 다시 본문 가볼게요. The self, 자아, 자기 자신이 is every person's true enemy. 모든 사람의 진정한 적이다. 네, 앞에 이야기와 동일한 의미예요. 그런데 I destroy my enemies. 나는 나의 적들을 쳐부신다. 어떻게 격파시켜요? When I make them, 그것들, 즉 이때 enemies, 적을 my friends, 친구로 만들어버려서. 어, 어, 원수를 사랑하라. 어, 그런 얘기? 어, 적을 친구로 만들어버리면 그 적을 완전히 파멸시킨 꼴이 되네요. 와, 여기서 많은 메시지가 있어요. 여러분이 여러 가지 제 자신을 포함해서 그 갈등을 일으키는 상대방 혹은 내 자신의 그런 적과 같은 이런 존재가 있을 때 그거를 친구로 만들어버리자. 아, 이러한 지혜를 또 받게 되네요. 요 밑에 박스 좀 한번 봐주실래요? 이거는 Ethiopian Proverb on Enemies, 적에 대한 에티오피아의 속담. 이 에티오피아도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지요. 의외로 이렇게 아프리카 지역에서도 기가 막힌 명언들이 쏟아져 나와요. 뭐라고 했느냐면 A powerful friend becomes a powerful enemy. 맞아요. 이렇게 생각 안 해요? 힘센 친구가 어떤 때는 나의 가장 힘센 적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우와, 이런 에티오피아의 속담도 있네요. A powerful friend becomes a powerful enemy. 그렇다면 이 딩링이 알려준 대로 powerful enemy를 powerful friend로 만들면 되겠네요. 이렇게 오늘은 적수, 적에 대한 이야기를 딩링의 말을 통해서 알아봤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시간에 봬요.